찬장도 바라봐 주십시오. 양옆에 테이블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 있으신 후에 협약서 서명 기념.
지금 소형 모듈 원자로는 기존의 대형 원자로와는 달리 안전성과 유연성이 뛰어나며 탄소 배출이 전혀 없는 무탄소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이게 사고 날 확률은 십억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당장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서 교통사고로 사망할 확률보다 훨씬 없는, 어, 적은 그런 확률입니다. 성공적으로 건설이 되면 우리 신공항 첨단산업단지 내에 청정에너지를 공급하는 기반시설로서, 어, 대구 경북 지역 발전에 중요한, 어, 모멘트를 마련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지자체도 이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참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구가 가진 장점을 바탕으로 대구에서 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추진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우리가 미리 이렇게 준비하는 이유는 지금 수도권에서, 어, 정부나 업계에서 발표한 반도체 혁신 클러스터를, 어, 지금 발표는 해놓고 진행을 못 시키고 있습니다. 그걸 진행을 시키려면 첫째 전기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물이 필요합니다. 전기도 될 방안도 없고 물도 공급할 방안도 지금 수도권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는 그걸 미리 준비를 하자는 그런 취지에서 추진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대구 경북이 통합이 되면 대구 경북이 한반도 제이의 도시로 거듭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한국수자력 수력원자력 황주호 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군위 군수님과 군위 우리 어, 의원님이, 박장식 의원님이 주민들에게 잘 좀 설명을 해서 수용성을 높이도록 어, 그렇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이것이 대구 경북이 어, 한반도 제이의 도시에 거듭날 수 있는 어, 전력의 공급처가 되기를 어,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한국수력원자력 사장 예, 황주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 대구시 홍준표 시장님, 또 군위 군수님, 김진열 군수님, 또 시의원 박창석 의원님 이렇게 모시고 어, 대구시와 우리 회사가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일대의 그 혁신형 에스엠알 사업화를 위해서 협약을 맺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어, 이건 좀 뭐 원자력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이렇게 이 앞서서 나가시게 되면 다른 지자체들이 다 바라보고, 어, 이 뒤를 따라, 따르기 위해서 굉장히 또 발걸음을 빨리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사업이 대구 경북의 미래 백 년을 이끌어갈 사업이듯이 에스엠알 사업도, 어, 우리나라의 먹거리 산업으로서, 어, 백 년 이상을 이끌어 나갈 사업입니다. 에, 또한 우리는 또 에스엠알을 활용해서, 어, 탄소 중립 도시, 즉 smart net zero city를, 어, 기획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는 원자력과 재생에너지를 활용해서, 어, 탄소 중립을 실현하고 또 지속 가능한 성장의 꿈을 이루기 위한 도시입니다. 저희가 목표로 삼고 있는 것은 에스엠알을, 어, 어, 이용해서 또 탄, 어, 재생에너지와 수소를 이용해서, 어, 도시의 난방, 아, 그리고 그 공정열, 그리고 수송용 수소, 어, 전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볼 때 도시 전체의 에너지 비용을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낮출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일단, 어, 계산해 본 바에 의하면 가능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그것을 저희는 지금, 어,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유엔에서 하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 작년도에도, 어, 가서 선전을 했고 올해도, 어, 또 나가서 선전을 합니다. 이 혁신형 에스엠알의 조기 사업화를 위해서 기술 개발과 마케팅에 속도를 내야 되는데, 이 내륙 지역에 에스엠알을 짓는 이 일이 굉장히 도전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구시와 이 대구광역시의 군위군과의 이 협력을 통해서, 어, 충분히 이 이겨낼 것으로 생각합니다. 예, 오늘 협약식으로 어, 우리 회사가 대구시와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일대의 혁신형 에스엠알과 이를 활용한 smart net zero city 조성을 위해서 적극 협력할 것을 어, 기대하고 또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첨단 단지 내에 국내 최초의 육백팔십 메가와트 소형 모듈 원자로 사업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공이 도입하겠다 이런 발표가 난 이후에 가장 먼저 추진되고 특히 광역자치단체가 에스엠알 건설에 직접 나선 첫 번째 사례입니다. 그동안 대구시는 약 이 년 전부터 우리 신공항 일대에 최초의 에스엠알을 건설하기 위해서 고려해서 외국 개발 모델이 아니라 우리의 혁신형 에스엠알, 아이에스엠알을 선택하고 이천이십팔 년 표준 설계 인가를 받은 후 착공해서 빠르면 이천삼십일 앞으로 우리 에스엠알 건설이 조속히 이루어지고 또 적기에 완공될 수 있도록 저희들은 보고 있고, 아, 앞으로 우리 대구의 후방에 지원하는 방식으로 하고 나중에는 민영화해서 민간이 원전을 만들고 지원하는 이런 방향, 방향으로 가는 게 정부의 방침이 아닌가. 저희들은 그렇게 원전을 짓고 에스엠알을 짓고 바로 쓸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송전선이나 이런 게 없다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은 최초로 내륙형을 시작을 합니다. 또 들어오게 되는 거고요. 어차피 필요한 만, 필요하신, 아, 말씀하신 대로 냉각수 문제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저희 냉각수는 우리 낙동강에 있는 물을 끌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군위댐에 있는 물을 가져올 거고요. 방식으로 공장에서 대량 제작이 되, 되기 때문에 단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경제성은 있다고 보고요. 보고요. 다만 이게 첫 번째 제작
그러는데 그거에 비해서 안전성이라든가 입증된 기술을 쓰고 있는 그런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조기에 사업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경수로형 기반의 아이에스엠알을 채택을 하게 됐습니다.
확정됐다고 하면 또 그거는 아닌 거니까 앞으로 여러 절차와 단계들이 남아 있습니다. 정부가 아마 후반기, 올 후반기쯤에 이 에스엠알 관련한 로드맵을 발표를 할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정확하게 언제 또 뭐 이렇게 시점을 후보지를 펴, 음.
예.
이 모듈 하나구나 이게. 실제 크기. 에이, 뭐 실제 크기.
좀 해놔서 그래.
어, 어, 어. 저 누가 내려가?
아, 실장님.
그렇죠.
더 있어. 이래 있으니까.
의자, 의자 빼고 후다.
의견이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네. 저거는 그냥 우리가 모형으로 그냥 갖다 놨는 것인데, 이제 시장님하고 사진 찍고,
실것 어, 그냥 그,
나중에 브리핑 할 때 책상 다 빼고 뒤에 그냥 사진 찍고 그대로, 그냥 종류 그대로.
어, 그, 그대로 그냥 그대로 종전 그대로.
사진 찍을 때는 그냥 마이크하고 요것만 없어.
어, 예, 의자하고 빼주시면 됩니다. 예,
그 뭐
의자하고.
예.
시장님 이거 넣자 하면 넣고 아니면 하면 말고.
그러니까 도착하시면 이제 그때 뭐.
어, 시장님 도착은 절대.
선생님도 없어요. 다 있어요? 그러면 종이컵
일단 이게
알겠.